안녕하세요. 흥농상사 이병민입니다. 오늘 날짜가 일월 이십팔일, 예, 설 연휴가 시작이 됐는데요. 고추 종자 시즌에는 고추 씨앗을 틔워달라고 하시는 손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일일 날 가져가겠다라고 하시는 손님 두 분이 계셔가지고 싹을 틔우기 위해서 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예, 불현듯 생각나는 예, 아이템이 있어서 한번 안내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요거는 씨앗을 부직포에 이제 담아 놓은 겁니다. 예, 각자 다른 품종이고요. 둘 다 이제 삼십일 일에 이제 가져가기로 하셨습니다. 이쪽은 그냥 수돗물, 그리고 이쪽에는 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예, 부스터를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되네. 자, 잘 섞어 볼게요. 자, 이제 어떤 차이가 나는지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먼저 담글게요. 담갔고, 음, 담갔고. 자, 요게 보이시나요? 어, 부스터를 섞은 부분은 바로 다 물이 스미죠. 모든 부직포에. 근데 요거 보시면은 요쪽 요렇게 하얗게 된 부분들은 아직 요게 스미질 않은 겁니다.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이렇게 꾹꾹 담았음에도 예, 아직 다 스미지 않은 게 눈에 보이고요. 예, 이쪽을 볼까요? 이쪽은 완전 휴지가 젖은 것처럼 예, 예, 다 스몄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물이 스몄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이걸 왜 보여드리느냐? 어차피 요 부스터를 안 섞은 요 씨앗조차도 시간이 지나면은 결국에는 다 이제 부직포가 다 젖게 마련입니다. 다만 짧은 시간 안에 얼마만큼의 침지 처리 효과가 나오느냐, 이건 뭐 명명백백하죠. 당연히 예, 부스터를 섞은 게 훨씬 더 물이 빠르게 스미고 씨앗이 깨어나는 속도가 빠릅니다. 이건 단순히 고추 종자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 모든 씨앗을 침종할 때 다 비슷한 효과가 나올 수 있겠죠. 이제 앞으로 조금 있으면은 이제 고추모가 아니라 예, 볏종자를 침종해야 되는데, 그 침종하는 시기에도 예, 부스터를 섞으시면은 확실히 빠른 효과가 나옵니다. 열두 시간 정도 담궜다가 이제 발아기에 옮기면 됩니다. 자, 오늘 부스터 어떻게 활용하셔야 되는지, 어떤 효과가 나오는지 잘 아셨을 거라 판단됩니다.